이게 뭔 냉면이야?
메밀 옥수수.
메밀이야?
얼굴이 엉망이네.
추노. 어?
얼굴이 엉망인데?
머리 추노.
채농. 혼자 모자 언제 사신 거야?
아, 아빠 언제 샀어?
어, 조심하세요. 어, 너무 근데 너무 좋다.
어, 날이.
약간
채영이가 해먹자고 그랬지?
아니야.
왔으니까
너밖에 안 그러면서 언니는 안 먹으니까 나 말하니 아빠 말하니 네가 니밖에 없는 거야.
내가 말한 거야?
언니가 말했어. 왜냐면 언니가 야, 한국 있대, 한국 가자 이러면서. 이런 데였어? 아빠 빨리 와봐. 대박이야.
웅덩이에 빠졌어?
어, 물웅덩이 빠졌어.
응. 응. 음, 어떻게 잘 묻어.
소주 대신.
엄마, 아빠 이거 봐봐. <laughs> 동영상.
올라가.
고래 같은데? 고래. 어.
뭐야? 얼음 카페에 먹어? <laughs> 근데 잘 놀다 가자.
꽝!
아, 어쩐지 안 되더라.
아!
더 세게 던져야 돼.
꽝!
약간 근처 언저리다. 그냥 패대기 아니야?
들어가서.
어머냐.
그치. 이거는 내 거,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내가 고른 거. 이거 아빠 거.
아, 아빠 거. 치즈? 난 치즈 먹어.
응, 엄마 하나 먹고 주무시는 게 낫겠다. 엘베 왔다. 이쪽에 왔어.
어이.
저 봐봐.
음.
되게 잔잔하지? 여기가 이쪽이 더 잔잔하지?
여기가?
응. 저, 저쪽 바다 파도 생각 봐봐.
그 이따 여기서
음.
파도가 차이가 나. 이쪽이 더 잔잔하고 저기가.
여기서 놀아야겠다. 이따 그럼.
응. 여기가
<laughs> 오, 예쁘게 나오는데? 포즈를 취하세요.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하나, 둘, 셋.
어색한데?
어색해?
하나도 안 시작한다?
여기 봐봐, 아빠, 엄마랑 아빠 여기다.
야, 여기서 미스터로 태어났다.
어디?
그냥 무대에서.
아, 거기 뭐가 보여?
여기, 여기, 무대, 무대 있는데?
무대 나왔어?
아.
다들 주목하는 여기. 여기 이거지.
왜 정면에서?
엄마 숨었어.
너 이거 이렇게 차고지야. 저기가 길, 길 있잖아.
뭐, 뭐가? 집?
길. 그러니까 이 차고지에 들어오는 길이 있잖아.
아, 뭐야? 야.
엄마, 엄마 지금 배꼽티야. 영상.
음, 좀
오, 좋다. 무슨, 어디 숙소에서 몰래 먹는.
음, 부모님과 한 룸을 쓰게 되면 겪는 일이야.
맞아. 근데 이거 카드. 엄마 아빠 찍어드릴게. 이렇게 해줄게. 아, 아빠 통과.
아니에서 가져왔네?
응.
끄트머리가 어디냐? 끄트머리가?
어, 수영 잘하셔, 심지어.
어, 수영 왜 이렇게 잘하셔?
어.
야, 뭐 수영하면서 그렇게 끙끙.
그 뭐지? 아크로바틱.
해봐 또. 호이! 하나, 둘, 셋, 호이! 하나, 둘, 셋, 호이! 제 점수는요, 빵점입니다. 사진 찍어줄게, 절로 가봐.
어, 자꾸 어디 가래? 나 나가, 나가면 되나? 고!
얼굴로 저리 봐야지. 대박이야? 대박, 대박.
수영이 맞아?
아니, 깨구리가 살려고.
살려고 아둥바둥 하는 거지?
어, 도둥도둥 되는 거.
빠뜨린 거 없나? 다시 한번.
다 챙겼을까?
뭘 빠뜨렸나?
나의 정신.
내.